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림입니다. 끝나지 않을 것만 같았던 일 년 육 개월의 시간, 그 시간을 버티고 넘어서 드디어 여러분 앞에 다시 서게 되었네요. 많이 보고 싶었습니다. 떨어져 있는 동안 바깥 세상과 조금은 단절되어 자유롭지 못하고 답답했던 시간들이 많았는데요. 문득 생각했습니다. 나를 기다려주는 사람이 이렇게나 많고 그분들을 생각할 수 있는 지금 내가 행복하지 않을 이유가 뭐가 있나. 힘을 낼 수밖에 없는 지금이지 않을까. 모든 상황이 저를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어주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언제나 저와 함께 해주셨어요. 그때의 그 감사한 마음을 품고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고 싶습니다. 서로를 힘껏 붙잡아 보아요. 더 오래, 더 멀리 함께 갈 수 있도록.